See cars and boats and years go by. You dance to the empty air, dance to the empty air. Twist and float and cheer and fly. You dance to the empty air, dance to the empty air.
는 하도 해수욕장입니다. 네, 작아서 한눈에 다 들어오고 저기 아이들 노는 것까지 앉아서 지켜볼 수 있어서 잠깐 앉아서 쉬고 있어요. 엄청 덥네요. 비가 온다더니 비는 안 오고 그래도 좋습니다. 떡이지? 이거 얘는 무슨 오맥이지?
그냥 이게 정통 오맥이지.
오케이.
봐봐.
쭉. 오!
이미 식었겠지만
여기 있으니까.
뛸게요.
네.
이게 막 크게 데펴지진 않지만
그래도.
시즌이어가지고 엄청 맛있대요.
아,
네, 가격도 엄청 비싸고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먼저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오징어 같은 거 보면.
오징어 친구.
오징어 친척인가?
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Hey.
여기는 월정리 옆에 숨겨진 비밀 공간. 사람이 없어서 해지는 거 보러 왔어요. 캠핑도 하고. 아, 하늘 너무 예쁘다. 달도 보이고. 자, 지금은 우리가 성산 일출봉에서 해 뜨는 걸 보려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가고 있습니다.
Fire can burn in my eyes if without your smile. Snow can cover your smile if without your love. When you think of me, I've gone too far.
여기는 자연 절물 휴양림인데 7월 중순인데도 거의 7월 말이죠. 아직도 이렇게 수국이 만발하고 있습니다.
수북이 뭐예요?
자, 뭐라고요?
수북은 뭐예요? 저 꽃이.
저 꽃이 수국이에요.
아.
박채훈, 좀 괜찮아졌어요? 박건우, 잘생겼네요?
네. 네.
자, 이제 걸어가 봅시다.
네. 엄마는요?
엄마 좀 이따 오라고 이 앞에 서 있자.
먹고 있어.
어?
엄마는 차에서 빵 먹고 있어.
<laughs> 엄마 배고픈가 봅니다.
하늘 걷기야 이게 어떻게? 하늘 걷기네. 그렇지.
자연 절물 휴양림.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See cars and boats and years go by. You dance to the empty air, dance to the empty air. Twist and float and cheer and fly.
까마귀 한 마리.
Dance to the empty air, dance to the empty air.
토끼.
See cars and boats and years go by.
잘 가.
You dance to the empty air, dance to the
우와, 너 발견했어. 채연아, 고마워. 너무 멋있다. 안녕. 엄청 빨리 갔어, 도마. 어디야? 갔어?
어, 저기로 올라갔다.
우와, 올라갔다.
오, 가보자.
와, 진짜 많다.
아,
와, 크다, 엄청.
아.
오겹살. 여기는 아구살입니다. 아구살은 김치랑 같이 와사비 올려서 드시면 돼요.
와. 해가 떨어지고 있어. 쏙 들어갔네, 이제. 맞지? 오, 쏙 들어갔, 거의 들어갔어, 봐봐. 갔다. 오늘 되게 예쁘게 들어간다. 잘 들어갔다. <gasps> 오늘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여기는 그 파라솔 빌리는 게 25,000원이라고 본 것 같아.
싼가 보네.
너무 비싸.
합시다.
아, 저기! 아!
오늘 아무 소리도 안 나야 돼. 알지? 오, 대박. 완전 조용한데. 어? 뭐야? 소리야? 소린데? 이상하다? 소리 났는데? 어? 뭐야? 소리 났는데? 어? 소리 났는데? 입 잡아! 입! 하나, 둘, 셋! <laughs> 여기는 함덕해변에서 일몰을 보면서 오늘은 족발스러운 에서 애들을 위해 족발과 우리를 위한 불족발을 포장해 왔습니다.
나 불족발도 먹을래요.
엄청 푸짐해요. 밥도 이렇게 있고 사이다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분위기 캠핑.
제주 용궁의 자작한 위.
것 같지 않던 짙은 나의 어둠에 나를 버리면 모두 갤 거라고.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more than I can say. Baby, you look so fine. You make me feel so nice. If you leave me, I'll be out of mind. 'Cause you're my sunshine.
오늘 진짜 물 색깔 대박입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 분들은 근데 많이 안 잡으시더라고요.
뱅에돔이래, 뱅에돔.
타지에서 와서.
파주요?
우와.
서울에서 왔으니까.
저희 인천에서 왔어요.
네. 인천에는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열대어종. 얘는 키로에 10 몇만 원이에요.
우와! 우와.
엄청 오늘 엄청 많이 버셨네요.
우와. 오늘의 하늘은 엄청 빨강빨강. 오! 파도가 치는 곳에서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이 보이는 색감 그대로 담기는 것 같아.
하고 하는 거야.
바람을 이용해서 끌고 가면서 타는 거야?
어, 맞아. 이거 다 직접 잡아오시는 거예요?
다 잡은 건 아니에요. 여기 아니 저 뿔소라나 저 뿔소라 이제
양이 하여간. 예. 직접 물질하세요?
그쵸.
와.
오전에는 장사를 안 해요.
물질하러 가시느라고?
네.
영상, 드라이브 영상 한번.
잘못하다가 <laughs> 차 빠질 거.
아, 짠내나!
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무슨 소리 들렸어?
막 짜증 부리는 소린데.
녹음됐는데? 어디서 들렸지?
아, 나는 그냥 짠내 난다고 했어.
여기로 가야지.
엄마한테 전화 엄청 오는 거 아니야? 너네 애들 지금 왜 그러냐고?
조용히 해.
네.
엄마 운전할 방해되니까 좀 재밌게 얌전하게 놀아.
잘 노는 건 좋지만, 너무 시끄럽지 않게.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죠? 따뜻한 라면 같은 거는 없어? 냉면 없어? 냉면? 어? 아니, 라면 없냐고. 아, 먹어먹어도 있네?
자, 일단 이 코스 끝나고 나서 더 할 건지 안 할 건지. 필터가 깨끗해야 물을 정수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제주도는 비가 아무리 와도 홍수가 잘 안 돼요. 개발돼서 가끔 뉴스에 나서 제주도 뭐 물에 휩쓸렸다는 건 개발 지역이에요. 와요, 하루에. 그래도 3시간 반이면 쫙 빠져서 20%만 지하수로 들어가고 나머지 80%는 3시간.
채니야, 인사해봐. 안녕. 삐진 채니 뒷모습 다 알 수 있어. 어깨가 축 처졌군. 걸음걸이가 툭툭툭툭.
흔한 남매. 우리 오빠랑 너무 푹 떨어졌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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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